안녕하세요. MegazoneChina 원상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약 20분간 중국에서 아마존 웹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한, 즉 AWS China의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하여 글로벌과의 차이점과 계정 생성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WS 글로벌 계정을 사용하여 서비스하시는 고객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에서는 AWS 사용하기 위하여는 별도의 계정 생성을 하여야 합니다. AWS가 중국에서 중국 기업과 협력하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또 중국 정책 이후로 AWS China의 독립 계정을 생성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AWS China 계정 생성이 글로벌 계정 생성과 약간 차이가 나는 관계로 이 절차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WS China 계정 생성에 앞서서 AWS China의 서비스와 글로벌 서비스의 차이와 계정 생성 시 필요로 하는 사항 등에 대해 간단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도표는 현재 AWS가 전 세계에 보유한 region 숫자 및 위치에 대한 도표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 31개 지리적 region을 보유하고 있으며 99개의 가역 영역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중 북경과 닝샤 지역 총 2개의 region을 중국에 보유하고 있으며 각 region에 3개씩의 가역 영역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 외 CloudFront 서비스를 지원하는 POP은 상해, 북경, 심천, 중웨이 4곳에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신넥과 NW시대라고 표기되어 있는 닝샤 시위는 각 region별 AWS와 협력하고 있는 중국 파트너사입니다. 중국 각 region에는 제공하는 서비스는 글로벌 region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개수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최신 개시하는 서비스에 대한 업데이트가 조금 늦게 진행되는 것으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대부분의 서비스에 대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신규 서비스 업데이트를 제공하여 제공 서비스 숫자는 매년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도표에서 보시다시피 제공하는 서비스 개수가 미국이나 서울 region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적으나 일본 오사카 region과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닝샤 region이 동일한 서비스 사양을 기준으로 가격면에서 북경 region보다 조금 더 저렴한 상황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종합해 보자면 글로벌 region과 비교했을 때 AWS China는 여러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글로벌 region에서는 잘 아시다시피 개인 명의로도 신용카드 결제 방식으로 AWS 계정을 손쉽게 개설할 수 있지만 중국에서는 기업 계정만 오픈이 가능하여 개인 계정 개설이 불가능하고 이에 따라 개인 신용카드 결제 역시 불가능합니다.
또 앞서 Session 1에서 소개해드렸듯이 ICP 비안이 있어야만 일반 사람들도 도메인을 통해 사이트 접근이 가능하므로 글로벌 region처럼 AWS Route 53 서비스상에서 설정을 끝냈다고 도메인 방문이 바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법률 규제 때문에 외자 기업이 직접 IDC 센터를 운영하여 하는 것이 불가능하므로 중국에선 앞서 설명드렸듯이 AWS가 직접 운영하지 않고 중국 내 두 개의 운영업체를 통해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AWS China 계정에 대해 좀 더 살펴보면 이 도표는 로그인 화면을 캡처한 것입니다. 왼쪽이 AWS China 계정 로그인 화면이고 중간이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AWS 접속하실 때 보실 수 있는 글로벌 region 로그인 화면입니다. AWS China의 로그인 화면에서는 Account ID에 입력하는 부분과 root 사용자 로그인 부분 없이 IAM username 및 패스워드 입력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ccount ID는 등록한 이메일로 전달받습니다. 이후 계정 생성 절차에서 좀 더 확실히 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AWS 글로벌 계정에서는 기본 US 달러로 결제하나 AWS China 계정을 통해서 서비스 시 중국 화폐인 위안화로 결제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AWS China 계정 생성을 위해 필요로 하는 사항입니다. 중국은 AWS 글로벌과 별도로 계정 생성을 하여 서비스하므로 계정 생성 시 제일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은 중국 내 설립한 법인의 사업자 등록증입니다. 중국에서는 영업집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 세금계산서 발행을 위한 정보, 네트워크 보안 책임자와 그 책임자의 휴대폰 인증을 위한 휴대폰 번호가 필요합니다. 계정 생성 절차를 살펴보면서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지만 사업자 등록증에 대해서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저희 중국 법인의 사업자 등록증입니다. 등록자본금, 회사명, 납세자 식별번호, 법인 소재지, 법인 대표, 설립일, 경영범위 등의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대부분의 정보가 필요하며 또 스캔본을 업로드하여야 합니다. 별개의 주제이지만 법인 설립과 관련된 컨설팅도 제공하오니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메인 주제인 AWS China 계정 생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마존 AWS CN 사이트를 접속하시면 다음에 메인 화면으로 접속하게 됩니다. 현재 언어는 영어와 중문 선택 가능합니다. 선호하는 언어 선택 후 제일 왼쪽 등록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필요로 하는 정보들을 입력하는데, 먼저 이 페이지에서는 계정 등록을 위한 이메일, 사용할 username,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 확인란 포함하여 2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 버튼을 클릭하시면 다음 화면에서 담당자 정보 및 회사 법인 정보를 입력하는 란이 나옵니다. 담당자 정보 외에 이전 보여드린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내용들, 법인명과 등록 주소들에 대한 정보 입력하시고 마지막에 있는 고객 동의서까지 클릭하신 다음 다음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사업자 등록증 업로드와 사이트 보안 담당자의 정보를 입력하는 페이지입니다. 기업 영업집조 선택 후 영업집조 스캔 파일을 업로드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사이트 담당자의 정보 입력할 때 담당자 이메일 주소와 핸드폰 번호, 신분증 정보도 입력합니다. 사이트 보안 담당자는 한국인도 가능하지만 중국인으로 설정하시는 것이 신분증 등록 시 별도 심사 없이 계정 개설이 가능하므로 편리하기에 추천드립니다. 한국인인 경우 여권을 등록하는데 이에 대한 심사 과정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이전 페이지의 담당자와 사이트 보안 담당자는 같은 사람임에도 상관없습니다. 이후 담당자의 핸드폰을 통한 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문자로 받은 인증번호 4자리를 입력하시고 인증 진행하면 오른쪽처럼 인증 성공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 후 다음 단계에는 AWS Support Plan 선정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AWS로부터의 지원 정도에 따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일반적으로 Business Support Plan 선정을 추천드립니다. Support Plan 선정을 마치시면 이제 Management Console에 접속할 수 있는데, 이전 말씀드린 것처럼 콘솔 접속을 위하여 세 가지 정보를 입력하여야 합니다. Account ID, username, 패스워드입니다. Account ID는 등록한 이메일을 통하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메일을 통하여 받으신 Account ID를 잘 저장해 놓으시고 방금 전 아마존 aws.cn에서 등록을 진행하시면 최종적으로 콘솔 접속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히 AWS China 계정 생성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중국에서 법인 설립이 되어 있다면 AWS China 계정 생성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AWS China 관련 이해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MegazoneChina 원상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